네, 안녕하세요. 오프닝 곡을 세상을 떠도는 천사로 스타트를 했는데요. <clears throat> 저희가 이번에 팀을 나눠서 탁구 게임을 할 겁니다. 일단 팀을 한번 나눠볼까요?
네.
네.
됐다.
됐다.
됐다 됐다 됐다.
나이스! 그리고
팀.
저희 단체의 명은 각자 지금 빨리 정해볼까요?
팀 영어도요.
저희는 검들분일로
어렵다.
검들분일.
아, 일단 기세가 좋아요.
단체 명이 정해졌습니다. 저희 이제 탁구 이 게임을 시작을 할 건데,
게임 영어다, 게임 영어.
뭐 탁구 놀이.
아, 그쵸? 네, 탁구 놀이를 할 건데 저희가 왜 게임은 영어다라고 말을 했냐면 저희가 훈민정음 게임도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.
탁구 놀이.
그러니까 이 놀이를 진행하면서 훈민정음 게임을 동시에 하면서 만약에 여기서 나이스 하면은 0점이 되는 거예요. 5점이었는데 막 6점 됐는데 0점을 바로 될 겁니다.
素晴 らしい이것도 막 이거 다.
아, 안 되죠.
그쵸, 안 되죠, 형님.
안 되죠. 몇 점짜리 몇 점 내기?
그럼 저희가 일단 11점 내기로 하겠습니다. 11점 내기.
네.
예, 11점 먼저 채우는 팀이 이기는